따라서 조금 다르게 말씀한 내용인데, 이 말씀을 읽을 때는 음식을 씹어 먹듯이 이렇게 의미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마음속으로 이렇게 받아들이시면서 어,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 받으셨죠?
네.
자, 개역개정이 저희가 지금 방금 읽은 게 개역개정 말씀이고요. 자, 새 번역으로 한번 다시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새 번역 말씀 두 번째 겁니다. 시작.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가 세상을 사랑하면 그 사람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사랑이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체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세상 살림에 대한 자랑은 모두 하늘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도 사라지고 이 세상의 욕망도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남습니다. 아멘. 네. 자, 이번에는 공동 번역으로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속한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마음속에 아버지를 향한 사랑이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체의 쾌락과 눈의 쾌락을 좇는 것이나 재산을 가지고 자랑하는 것은 아버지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에서 나온 것입니다. 세상도 가고 세상의 정욕도 다 지나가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입니다.
아멘. 자, 마지막으로 현대인의 성경 읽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속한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사, 사랑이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신의 정욕과 눈의 욕심과 삶에 대한 자랑은 모두 아버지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 세상도 그것에 대한 욕망도 다 지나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랑은 영원히 삽니다.
아멘. 자, 같은 말씀이지만 여러 번역본으로 읽어보면 여러분들이 어, 와서 닿는 깨달아지는 말씀이 좀 다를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이 세상을 사랑한다. 우리가 세상을 사랑한다. 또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게 약간요, 너무 개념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세상을 사랑하는 게 뭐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뭐지? 구체적으로 내가 어, 실천을 뭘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하기가 쉽죠. 그런데 세상을 사랑하는 거는 뭐를 사랑하는 거냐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는 게 곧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면 그 사람 뭐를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세상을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을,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 속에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있다고 합니까? 없다고 합니까? 없다라고 얘기해요. 왜냐하면 우리는요, 이 세상이라는 것과 하나님이라는 것은 방향이 반대 방향이에요. 그래서 집에서 엄마를 사랑하면 아버지 사랑, 엄마 아버지 사랑은 방향이 같아요. 그래서 엄마도 사랑하고 아버지도 사랑할 수 있어요. 딸도 사랑하고 아들도 사랑해요. 사랑의 방향이 같아요. 그런데 똑같은 사랑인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세상을 사랑하는 건요, 방향이 완전히 반대예요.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면 세상을 미워할 수밖에 없고요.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미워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아, 난 두 가지 다 사랑해요. 여기도 사랑하고 이것도 사랑해요. 근데 성경은요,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너희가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면 그 속에는 하나님 사랑이 없다. 그럼 하나님을 사랑하면 세상에 있는 것들은 미워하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세상에 있는 것이 뭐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자, 새 번역에 보면은, 두 번째 거에 보면은, 어, 두 번째 줄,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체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세상 살림에 대한 자랑. 자, 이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말이 좀 어렵죠, 그렇죠? 근데 이게 육체의 욕망, 다른 공동번역에는 육체의 쾌락, 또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육신의 정욕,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육체의 욕망과 육체의 쾌락이라는 건요, 감각적인 영역이에요. 감각. 이 사람은요, 감각을 통해서 쾌락을 느끼고 감각을 통해서 욕구를 느끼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감각이 있죠. 보는 거, 듣는 거, 먹는 거, 가, 이렇게 느끼는 거, 냄새 맡는 거, 이런 감각의 기쁨들. 여러분, 이 현대 사회는요, 굉장히 사람들의 감각을 자극하는 사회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어떤 이성이나 가치관이나 그 사람의 존귀함, 이거보다는요, 무엇을 봤느냐, 무엇을 들었느냐, 무엇을 먹었느냐, 어떤 것들을 느끼느냐, 이 감각을 굉장히 자극하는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그런 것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요, 왜 그 감각적인 욕구 중에 하필이면 눈의 욕구를 따로 두 번째 이 파트로 또 얘기했냐면요, 이 감각적인 모든 욕구는요, 첫 번째 눈이라는 것을 통해서 들어오도록 돼 있어요. 그러니까 눈의 욕망, 눈의 쾌락, 눈의 즐거움. 요즘 우리가 사는 사회를 여러분 보시면 알 거예요. 이왕이면 좋은 거, 이왕이면 멋있는 거, 이왕이면 예쁜 거, 이왕이면 색깔 맞는 거, 뭐 이왕이면 음? 남들이 볼 때 인기 있는 거. 이게 눈의 욕망, 눈의 쾌락, 이런 것들이요, 그 사람 속에 욕심을 자극하게 되고 욕구를 자극하게 만드는 요소라는 거죠. 그냥, 그냥 괜찮은데도 내 눈이 그것에 만족을 못해. 그래서 멀쩡한 물건도 갖다 버리고 새 거로 다 다시 사고, 또 새 아파트도 다 뜯어버리고 새 아파트로 다시 몇 억을 다시 해서 인테리어 다시 하고. 그게 무슨 욕구일까요? 눈의 욕구예요. 눈의 쾌락. 여기 송도에는 새 아파트들이잖아요, 짓는 게. 물론 여기는 그런 분들 안 계시겠지만 이게 말이죠. 해도 해도 너무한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그것도 있는 형편도 아니야. 없는 형편에 대출까지 받아서 그거를 다 뜯어내고 다시 새 거로. 그게 말이죠. 이 눈의 욕망이 있다라는 사실을 감지를 못해요. 내 마음에 안 들면 바꾸는 거예요, 그냥. 또 이 우리의 이 사회가요, 그런 것들을 많이 부추겨요. 계속 새 제품이 쏟아져 나오죠. 멀쩡한 분들 다 바깥에 갖다 버리죠. 새 거. 그것뿐만 아니에요. 사람을 볼 때도, 사람과 사람을 볼 때도요, 외적인 것들로 많이 취하는 세상이 왔어요. 자, 성경에서요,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외모로 취하신대요? 중심을 보신대요?
중심을 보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세요. 요즘 젊은이들 취업하려면 다이어트 해야죠. 성형수술 해야죠. 그게 왜 필요합니까? 이 사회가요, 눈의 욕망, 눈의 쾌락, 눈의 즐거움에 풍덩 빠져있는 사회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근데 그리스도인들조차도 감각이 둔해지기가 쉬워요. 왜? 늘상 그런 생활 속에 노출되어 살다 보니 자기가 눈의 쾌락과 눈의 욕망에 사로잡혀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이게 큰 문제예요. 이 눈에서부터 칠십 퍼센트의 감각적인 정보들이 들어오는데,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이 말세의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는요, 이 눈을 굉장히 보는 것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눈으로부터 욕심이 나오고 눈으로부터 욕구가 나와요. 그리고 내 눈에 만족한 것을 나도 모르게 취하게 되는 그런 실수를 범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안목의 정욕이에요. 눈의 쾌락, 눈의 즐거움. 그 다음 세 번째가 뭐냐, 이생의 자랑. 이생의 자랑은 새 번역에는 세상 살림에 대한 자랑. 그 다음에 재산을 가지고 자랑하는 것. 그 다음은 삶에 대한 자랑이다. 살림살이에 대한 자랑, 재산에 대한 자랑, 삶에 대한 자랑. 자, 있는 거는 있는 거로 얘기할 수 있어요. 내가 뭐, 뭐 회사에서 뭐 과장이면 과장이다. 또 뭐 사장이면 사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요, 이 자랑이라는 것은요, 동기, 마음의 동기에 해당이 돼요. 마음의 동기. 이거를 과시하고 싶은 거예요. 내보이고 싶다라는 거예요. 인정받고 싶다라는 마음의 동기가, 마음의 불순한 동기가 들어가서 말하는 거.
이걸 얘기하죠. 자, 이거는 재산이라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에 대한 얘기뿐만 아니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학벌, 내가 갖고 있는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분야의 어떤 전문적인 나만의 알고 있는 지식의 요소들. 그거 필요하죠. 필요해요. 근데 중요한 건 그것을 말을 하거나 전달을 할 때 내 마음속에 너는 이거 모르지? 나는 아는데. 내가 여기서 십 년을 했거든? 너 이제 들어왔지? 넌 신참이지? 그래서 나한테 많이 배워. 그 마음속에 어떤 욕구가 있냐면, 그러니까 나 잘 떠 받들어 모셔야 돼. 넌 까마득한 후배야. 아직도 멀었어. 비교의식, 경쟁의식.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죠.